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미국 전역이 발칵 뒤집히고 백악관마저 긴급회의에 돌입했습니다. 엘지 공장 제삼 국 이전 보도에 백악관이 직접 고개를 숙이고 한국 기술자와 국민에게 사과하는 전례 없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힘으로 충분하다던 정치인의 오만함은 불과 며칠 만에 지역 경제와 국가 신뢰를 초토화시켰습니다. 동맹의 신뢰를 무너뜨린 참사의 최후가 어떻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그 기막힌 반전의 현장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에게 더 좋은 영상을 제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제 이름은 존 밀러, 조지아주를 대표하는 미국 상원의원입니다. 그날 조지아의 뜨거운 열기가 가득한 연설회장 단상 위는 오직 저만을 위한 무대였습니다. 수많은 군중의 눈망울이 저를 향해 빛나고 있었고 그들의 기대감이 공기 중에 묵직하게 느껴졌지요. 저는 목소리에 힘을 주어 미국 제조업의 영광스러운 부활을 약속했습니다. 미국 제조업의 부흥은 우리 손으로 이뤄내야 합니다. 제 외침에 사람들은 열광적인 환호를 보내주더군요. 저는 이 기세를 몰아 외국 기업들을 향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그들은 그저 투자만 하고 언젠가는 떠나버릴 외국 회사일 뿐입니다. 제 말 한마디 한마디에 군중은 더 큰 박수로 화답했고 기자들은 제 발언을 받아 적기에 바빠 보였습니다. 언론사 카메라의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지는 그 순간 저는 마치 시대의 영웅이 된 듯한 기분에 휩싸였습니다. 그날 저는 완벽한 승리감에 도취되어 있었습니다. 연설이 끝나고 쏟아지는 찬사 속에서 저는 확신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지지자들과 악수를 나누며 그들의 손에서 전해져 오는 굳건한 믿음을 느꼈습니다. 밤이 깊도록 이어진 축하 자리에서 저는 미국의 미래에 대한 장밋빛 환상을 이야기했지요. 국제협력이라는 말은 나약한 자들의 변명처럼 들릴 뿐이었습니다. 미국이 세계의 정점에 서는 것, 그것만이 유일한 목표여야 한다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연설 도중 잠시 눈이 마주쳤던 주지사의 굳은 표정이 마음에 걸리기는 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제 연설에 담긴 노골적인 배타성에 대한 복잡한 우려가 역력히 서려 있더군요. 저는 그저 미래를 보지 못하는 근시안적인 태도라 애써 치부해버렸습니다. 그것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었음을 그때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 제 신념이 얼마나 오만한 착각이었는지 증명하는 사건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이민단속국의 육중한 에스유브이 차량 여러 대가 먼지를 일으키며 공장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요원들이 내리자마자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지요. 그들은 한국에서 온 기술자들을 거칠게 제압하기 시작했습니다. 건장한 요원들에게 팔이 뒤로 꺾인 채 끌려 나가는 기술자들의 모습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들이 사라지자 마치 심장이 멎듯 거대한 공장의 생산 라인이 일제히 멈춰섰습니다. 공장을 채우던 기계음이 사라진 정적은 오히려 더 큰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저는 무언가 아주 잘못되었다는 불길한 예감을 떨칠 수 없었지요.
하지만 저는 몰려든 기자들 앞에서 애써 태연한 표정을 지어야만 했습니다. 카메라를 향해 저는 오히려 더 강한 어조로 제 신념을 피력했지요. 우린 우리 힘으로 충분합니다. 외국 기술자 없어도 미국은 해낼 수 있습니다. 제 발언은 그날 저녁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나 저의 의도와는 달리 그 발언은 걷잡을 수 없는 역풍을 몰고 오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는 저의 믿음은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제 오만한 발언이 오히려 제 목을 조여오는 칼날이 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었죠. 저는 그저 제 신념을 말했을 뿐인데 말입니다. 모든 것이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신문 일면을 가득 채운 헤드라인이 제 눈을 날카롭게 찔렀습니다. 제 얼굴 사진과 함께 상원의원의 오만한 발언, 공장 붕괴를 불렀나라는 자극적인 문구가 박혀 있었습니다. 밤사이 여론은 완전히 뒤바뀌어 있었고 저는 순식간에 지역 경제를 위협하는 장본인으로 지목되더군요. 시민들의 분노 섞인 목소리가 빗발치기 시작했고 공장 근로자들은 당장 내일의 일자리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저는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여러 곳에 연락을 취하며 진땀을 흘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 찍힌 공장을 무너뜨린 정치인이라는 낙인은 쉽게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상황을 바로잡으려 애썼지만 여론의 불길은 더욱 거세게 타오를 뿐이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저를 영웅이라 부르던 사람들이 이제는 저를 향해 손가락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공장이 멈춰선 그 모습이 마치 저의 정치 인생이 멈춰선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지요. 공장의 가동이 중단된 지 사흘째가 되자 조지아주 전체가 깊은 혼란에 빠져들었습니다. 언론은 매일같이 천문학적인 손실액을 보도하며 위기감을 고조시켰지요. 일자리를 잃은 노동자들의 한숨은 지역 사회 전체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저는 본사와의 긴급 통화를 시도했지만 그들은 법무팀의 검토가 필요하다는 원론적인 답변만 되풀이할 뿐이었습니다. 그때 비서로부터 데이비드 한이 찾아왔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태어난 한인 이 세로 유창한 한국어 실력과 기술력을 겸비한 인물이었습니다. 공장의 미국인 측 최고 기술 책임자라는 중책을 맡고 있었지요. 데이비드가 굳은 얼굴로 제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의 눈에는 깊은 절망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절규하듯 말했습니다. 의원님, 생산라인은 이제 완전히 멈췄습니다. 미국 기술자들은 원인을 짚지도 못합니다. 데이비드의 목소리는 마치 공장의 종말을 선고하는 것 같았습니다. 잠시 후 주지사까지 급하게 저를 찾아왔더군요. 그는 현장을 직접 둘러보고 왔다며 침통한 얼굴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법적 해프닝이 아니라 지역 경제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가 지금 무엇을 잃고 있는지 제대로 보고는 있는 것이냐며 이 상황을 한탄했습니다. 저는 그들을 향해 미국은 여전히 기회의 땅이야. 이 위기만 버티면 이라고 설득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는 제 말을 단호하게 끊었습니다. 아닙니다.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존중의 문제입니다. 그들을 잃는 건 단순한 인력이 아니라 공장의 심장을 잃는 겁니다. 그의 단호한 말이 제 가슴을 때렸습니다. 그 순간 사무실의 대형 티비 화면에서 긴급 국제 뉴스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청와대의 중재로 엘지 기술자 전원, 자진 귀국. 화면 속에는 한국의 기술자들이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장면이 생중계되고 있었지요. 그들의 억울한 상황과 귀국을 마치 영웅의 귀환처럼 보도했습니다. 가족들과 눈물로 재회하며 서로를 부둥켜안는 모습에 전 세계의 시선이 집중되었습니다. 한 엔지니어의 아내가 울부짖었습니다. 그 장면이 클로즈업되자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듯했습니다. 처음으로 저의 판단과 자만심이 조금씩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곧바로 고개를 저으며 그 짧은 의심을 떨쳐내려 했습니다. 아니야. 미국은 여전히 기회를 찾을 것이다. 우리가 지킬 수 있어. 스스로를 세뇌하듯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인재를 가진 나라가 아니던가. 이 정도의 시련에 무너질 미국이 아니라고 굳게 믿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제 다짐 섞인 목소리는 차갑게 식은 사무실 공기 속으로 공허하게 흩어졌습니다. 주지사와 데이비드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싸늘한 눈빛은 제게 더 큰 절망감을 안겨주었지요. 티비 화면 속 한국 기술자들의 모습과 제 사무실의 무거운 침묵이 극명한 대조를 이루며 저를 압박해왔습니다. 다음 날, 저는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기술 책임자인 데이비드 한을 다시 불렀습니다. 이제 우리 미국의 힘으로 보여줄 차례야. 한국인 없이도 공장을 돌릴 수 있지 않겠나. 그를 독려하며 상황을 긍정적으로 이끌어보려 했습니다. 데이비드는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저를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그러더니 그는 낡은 노트북과 두꺼운 서류 뭉치를 꺼내 제 앞에 펼쳐놓더군요. 의원님, 이게 뭔지 아십니까? 한국 기술자들이 남기고 간 코드와 기록입니다. 그곳에는 알아볼 수 없는 복잡한 코드와 수식, 그리고 빽빽하게 적힌 손글씨 메모가 가득했습니다. 그의 설명에 저는 의아한 표정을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데이비드는 밤을 새운 듯 붉게 충혈된 눈으로 서류들을 가리켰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었던 건 그들의 헌신 덕분입니다. 독일 본사조차 못 푼 문제를 단 하룻밤 만에 해결한 건 그들이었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다는 생각에 서류를 집어들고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데이비드의 목소리에는 그들을 향한 깊은 존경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덧붙였습니다. 의원님, 그들은 단순한 노동자가 아니라 세계 최고의 엔지니어였습니다. 우리가 무시한 건 기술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그의 마지막 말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무시했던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헌신과 열정이었던 것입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떠난 공장은 생명력을 잃은 거대한 고철 덩어리나 다름없었습니다. 기계음이 멎은 공장 내부는 마치 무덤과 같은 정적만이 감돌았지요. 이로 인해 수천 명에 달하는 우리 미국인 노동자들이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을 위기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언론은 연일 조지아주 경제 붕괴, 책임은 상원의원에게 라며 날이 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책임을 피하고 싶었지만 더 이상 어떤 변명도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데이비드는 제게 말했습니다. 이제 눈을 뜨셔야 합니다. 우리가 잃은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저는 처음으로 제 오만함이 불러온 끔찍한 결과 앞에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 거대한 공장의 침묵은 제 양심을 짓누르는 무거운 돌덩이 같았습니다. 한때 그곳을 가득 채웠던 활기 넘치는 소음들이 이제는 아득한 기억처럼 느껴졌지요. 저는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꿈속에서 저는 텅 빈 공장을 홀로 헤매고 있었고 실직한 노동자들의 원망 섞인 눈빛이 저를 따라다녔습니다. 제가 그토록 지키고 싶었던 미국의 자존심이 오히려 수많은 미국인의 삶을 벼랑 끝으로 내몰고 만 셈입니다. 저는 제 손으로 모든 것을 망쳐버렸다는 깊은 자책감에 빠져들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없이 어리석고 교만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결국 우려했던 최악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엘지 본사가 마침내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조지아주 공장 전면 철수, 멕시코 이전 결정. 저는 기자들에게 포위되었습니다. 상원의원님, 한국 측과 직접 협의할 생각은 없습니까? 빗발치는 질문에 저는 버텼습니다. 미국은 여전히 기회의 땅입니다. 하지만 제 목소리는 공허하게 떨리고 있었고 저 자신조차 그 말을 더 이상 믿지 않았습니다. 제 정치 인생 최악의 순간으로 기록될 장면이었습니다. 그들의 질문은 제게 비수처럼 날아와 박혔습니다. 저는 도망치듯 그 자리를 빠져나와야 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켠 티비 뉴스는 제 마지막 희망마저 무너뜨렸습니다. 비비씨, 씨엔엔, 엔에이치케이 같은 세계 유수의 언론들이 이 사태를 대서특필하고 있었습니다. 미국, 동맹국 신뢰 배신. 한국, 멕시코와 초대형 협약 체결. 그들은 하나같이 미국이 동맹국의 신뢰를 저버렸다고 비판하며 한국과 멕시코가 체결한 초대형 협약 소식을 비중 있게 다루었지요. 특히 씨엔엔 앵커의 목소리가 제 귀에 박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공장이 아니라 신뢰의 문제입니다. 저는 온 세상의 조롱거리로 전락해버린 듯한 끔찍한 수치심을 느껴야 했습니다. 국제적인 망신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뼈저리게 실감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유럽의 주요 언론들은 이번 사태를 미국이 자초한 굴욕이라며 대서특필하기 시작했습니다. 국제 투자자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조지아주에 대한 투자를 철회하고 멕시코와 한국의 손을 들어주었지요. 저는 얼마 후 참석한 국제회의에서 그 냉혹한 현실을 직접 마주해야 했습니다. 과거 저에게 우호적이던 외교관들조차 저를 철저히 외면하더군요. 설상가상으로 조지아주 주민들은 분노의 피켓을 들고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일자리를 빼앗긴 건 한국인이 아니라 우리다. 그들의 외침 앞에 저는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었습니다. 저는 완전히 고립되고 말았습니다. 국내외를 막론하고 저를 지지해주는 목소리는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밤마다 잠을 이룰 수 없었고 제 귀에는 주민들의 분노에 찬 함성과 외신들의 비판이 맴도는 듯했지요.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은 한없이 초라하고 늙어 보였습니다. 한때 미국 제조업의 영웅이라 불리던 기세는 온데간데 없고 패배감에 젖은 정치인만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저는 제 손으로 쌓아 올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을 속수무책으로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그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공장 하나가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미국의 자존심과 미래, 그리고 동맹국들의 신뢰까지 모두 잃어버린 셈입니다. 결국 백악관에서 긴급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대통령이 물었습니다. 이 사태의 본질은 무엇인가? 모두가 입을 열지 못했고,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대통령님, 그들은 단순한 노동자가 아니라 세계 최고의 엔지니어였습니다. 제 말이 끝나자 회의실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바로 그때 회의에 함께 참석했던 데이비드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직접 함께 일했습니다. 미국이 잃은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그의 말이 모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회의가 끝나갈 무렵 대통령은 저와 주지사, 그리고 데이비드를 따로 자신의 집무실로 불렀습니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쉰 뒤 이제는 미국이 말로만 동맹을 외칠 수는 없게 되었다고 말했지요. 한국을 설득할 사람은 정치와 지역, 그리고 현장을 모두 아는 당신들뿐이다. 그의 시선이 차례로 우리에게 닿았습니다. 그는 제게 워싱턴의 공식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것을, 주지사에게는 지역의 목소리를 담을 것을, 그리고 데이비드에게는 현장의 진실을 증언할 것을 각각 요청했습니다. 대통령은 힘주어 덧붙였습니다. 우리가 무너뜨린 신뢰를 회복할 명분을 만들어 달라. 그들에게 진심을 보여주고 새로운 길을 함께 모색해 달라. 그것만이 해법이다. 얼마 지나지 않아 백악관 대변인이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카메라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는 동맹의 신뢰를 저버렸습니다. 한국 기술자들과 국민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이번 사태의 책임을 통감하며 한국 기업과의 협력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어서 대통령은 이번 사태의 책임을 물어 상무부 차관을 즉각 경질했습니다. 또한 한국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고위급 대표단을 파견하겠다는 중대 발표도 이어졌지요. 미국의 대통령이 먼저 공식적으로 사과하는 모습은 전례를 찾아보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이로써 모든 상황이 뒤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백악관의 발표는 전 세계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미국의 자존심을 상징하는 백악관이 먼저 고개를 숙였다는 사실에 많은 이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지요. 그 순간부터 판의 주도권은 완전히 한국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저 한국의 처분을 기다려야 하는 입장이 되고 만 것입니다. 저는 며칠 뒤 꾸려질 대표단에 포함될 것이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제 어깨에 미국의 미래가 걸려있다는 생각에 밤잠을 설쳐야 했습니다. 과연 우리가 한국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지 모든 것이 불확실할 뿐이었습니다. 저는 데이비드, 그리고 주지사와 함께 무거운 표정으로 서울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비행기 창밖으로 보이는 끝없이 펼쳐진 태평양을 바라보며 깊은 상념에 잠겼지요. 제가 과연 그곳에 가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제가 데이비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가서 무슨 말을 해야 할까? 데이비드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의원님, 존중 없이는 어떤 협력도 없습니다. 저는 진실을 말하겠습니다. 그게 우리가 살 길입니다. 그의 단호한 눈빛에서 저는 마지막 희망을 보았습니다. 비행기가 서울을 향해 날아가는 내내 우리 사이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주지사가 굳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린 이제 배워야 해요. 자존심이 아니라 겸손을. 이제 선택권은 한국에 있어요. 우리는 그저 용서를 구할 뿐. 그의 말에 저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지요. 난생 처음으로 저의 오만함이 한없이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좁은 세상에 갇혀 살아왔는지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해서 우리가 마주하게 될 차가운 현실을 떠올리니 심장이 무겁게 가라앉는 듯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진심을 보여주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서울에 도착한 우리는 약속 장소인 소공동의 한 대형 호텔 연회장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한국을 대표하는 대기업 총수들과 핵심 임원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지요. 차갑고 무거운 공기가 우리를 압도했습니다. 가장 먼저 입을 연 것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김도현 사장이었습니다. 의원님, 미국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는 이제 전 세계가 다 압니다. 한국 기업들은 신뢰가 무너진 시장에 다시 발을 들일 수 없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최윤호 회장이 뒤를 이었습니다. 우리는 기회를 준 게 아니라 동맹으로서 손을 잡았던 겁니다. 하지만 그 손을 밀어낸 건 미국이었죠. 현대자동차의 정우석 부회장도 차갑게 말했습니다. 이제 멕시코, 캐나다, 유럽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존중을 보여줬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새 파트너가 될 겁니다. 그 냉랭한 분위기 속에서 제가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존엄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저는 오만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을 언제든 떠날 외국 회사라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제가 틀렸습니다. 여러분이 보여주신 기술과 헌신, 그리고 신뢰야말로 미국이 잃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자산이었습니다. 연회장에는 잠시 무거운 정적이 흘렀습니다. 이어서 주지사가 입을 열었습니다. 조지아 주의 수만 개의 일자리를 지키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존중을 잃었습니다. 이제라도 배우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비드가 떨리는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모든 걸 보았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없었다면 우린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땀과 코드는 단순한 생산라인의 기록이 아니라 미래를 움직이는 심장이었습니다. 저희는 그 사실을 인정하려는 겁니다. 우리의 진심 어린 발언 뒤에 김도현 사장은 깊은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린 이미 다른 선택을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미국에 대해서도 아직 문을 완전히 닫아두지는 않겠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서울의 거리를 홀로 걸었습니다. 활기 넘치는 거리의 풍경과 시민들의 당당한 표정이 제 눈에 들어왔지요. 모두가 자국의 제품을 자랑스럽게 사용하고 있었고 그들의 얼굴에는 자신감이 넘쳐 흘렀습니다. 길가의 한 포장마차에서 젊은 대학생들이 나누는 대화가 우연히 제 귀에 들려왔습니다. 미국은 이제 스스로 길을 만들어가야지. 그 당당한 목소리에 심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는 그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제가 진정으로 무너뜨린 건 경제가 아니라 신뢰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들의 자부심 가득한 얼굴이 제 오만했던 과거를 비추는 거울 같았습니다. 그날 밤 호텔방으로 돌아온 저에게 주지사가 찾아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의원님, 이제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그 말은 제 가슴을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과거의 오만한 상원의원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자존심과 결단을 존중하고 미국이 진심으로 변했다는 것을 행동으로 증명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만이 무너진 신뢰를 되돌리는 유일한 길이니까요. 깊은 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도심의 불빛은 차갑지만 그 속에는 희미한 온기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나는 오늘 진심을 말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모든 게 회복되지는 않는다. 존중 없는 동맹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테니까. 아직 늦지 않았다. 아니, 늦지 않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